자, 이번에 내가 여러분에게 들려줄 얘기는 사부구성에 대한 얘기인데, 의사소통 지문으로 사부구성으로 작성된 글을 하나는 만날 겁니다. 그러면 답을 어떻게 찾아내느냐, 여기에 대한 내용입니다. 자, 한 학생이 이 문제를 올려주면서 그룹핑이나 이항대립으로 풀 수 있을까 하고 물었습니다. 선택지를 확대해서 봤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. 이 표시대로 하면 답은 3번이겠죠. 그런데 이 표시, 즉 구분을 한 기준이 명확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내가 지문을 올리라고 했습니다. 지문을 보니까 이 학생이 동그라미를 다 쳐놨군요. 자, 이 글은 정확하게 사부구성 틀로 작성된 글입니다. 맞다 그렇다 주장하는 것과 같다고 하겠다. 이게 맞다 그렇답니다. 그러나 내 의견은 무엇이 빛이고 그림자인지는 오직 대중적 선택에 의해서 결정된다. 이게 바로 내 의견입니다. 왜냐하면 때문이다. 정확하게 사부구성 틀이죠. 자, 내 의견을 찾아가야 합니다. 이 키치라는 것이 빛이고 그림자인지는 누가 결정한다? 대중이 결정한답니다. 그러면 바뀔 수 있다는 거죠. 빛이 될 수도 있고 그림자가 될 수도 있고, 바뀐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은 3번이죠. 이렇게 찾아가면 됩니다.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. 그래서 자꾸만 내가 사부구성 작성 이 틀을 익혀라 그럽니다. 이 틀에서 벗어난 글은 거의 없습니다. 맞다 그렇다 그러나 내 의견 왜냐하면 때문이다 그러므로 따라서 이 네 개의 틀 가운데 하나라도 있어야 글이 완성됩니다. 그러나 내 의견 왜냐하면 때문이다 이것이 두괄식이죠. 그리고 맞다 그렇다 그러나 내 의견 이 관계가 서로 상반되는 이항대립 구조죠. 그리고 글은 마지막에 정리 강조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이항대립, 두괄식, 정리 강조 전체를 하나로 묶은 게 사부 구성입니다. 이와 같은 지문에서 충분히 확인할 수 있죠. 이건 내가 만든 책의 지문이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꾸만 이 기초 개념을 갖다가 강조하는 겁니다.
이 개념은 이론에서 비롯되는 거죠. 내가 임의로 만든 게 아닙니다. 이론이 있습니다. 그 이론에 따르는 겁니다. 기초 개념 방대하지 않습니다. 쉽게 익힐 수 있는 분량이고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 개념만 제대로 익혀주면 풀이율과 정답률을 높일 수 있죠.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면접 가게 되는 겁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